그래서 제가 들었던 국비지원 교육이 어떤 거였냐면, 저는 편집을 배우고 싶다고 했는데 왜 PD 양성 과정을 들었냐 이렇게 궁금하실 수 있잖아요. 제가 선택한 이유가 4가지가 있었는데 이 수업의 장점에 대해서 한번 제가 느낀 점을 말해보자면, 조금 아쉬운 점을 말해보자면 이걸 마무리하고 수료증을 받았다는 것 자체가 아, 내가 그래도 올해 하나 뭘 이루고 끝내는구나. 안녕하세요. 오늘은 11월 23일 목요일입니다. 벌써 11월 말이네요. 이제 2023년도 한 달밖에 안 남았다는 게 너무 무섭네요. 시간이 너무 빨리 흘러가지고. 제가 바로 지난번 영상에서 영상 편집 관련해서 국비지원 수업을 들었다고 했잖아요. 그거 관련해서 리뷰도 남기고 그때 찍어놨던 영상들로 브이로그 만들어둔 게 있어서 그걸 오늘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리뷰 남기기 전에 제가 지금 브이로그 먼저 보고 오시죠. 안녕하세요. 오늘 저의 하루를 한번 브리핑해보자면
일단 첫 번째로 제작 PD 과정에서 같이 조원인분들 동아리를 만들었거든요. 동아리 활동을 할 거고요. 그 다음에는 오늘 목요일이니까 편집 수업을 들을 겁니다. 그리고 수업 끝나고 나서는 저녁에 친구랑 근처에 혜화에서 만나서 밥을 먹기로 했습니다.
이렇게 오늘 아마 3가지 정도의 일을 끝내고 집에 돌아올 것 같네요. 일단 출발하기 전에 저는 수업 들으러 갈 때 자전거를 타고 가거든요. 그래서 헬멧을 쓰고 출발해 보겠습니다. 자전거로 한 30분? 40분 정도 걸리거든요. 요즘 저의 등교송은 스모크입니다. 스우파2에 나온 한번 들으면서 가볼게요. 안녕하세요. <laughs> 오늘 그 영상 찍는 중. <laughs> 숙제 영상 찍는 중. 저희 오늘 만나기로 한 카페입니다. 빵이 맛있어 보여서요. 맛있겠다. 다 먹지?
네. 왜요?
먹은 소금빵 중에 진짜 상위권인 것 같아요.
아, 진짜요?
응, 엄청 바삭하고 안에 쫄깃해가지고. 소리 들려드릴게요. 아, 첫입이.
응, 첫 얘기. 끝부분. 반대로, 반대로.
응. <laughs> 디렉팅을 막 주시네요.
반대로. 연출이요, 연출. 그러니까.
<laughs> 만족하시나요?
만족. 만족합니다.
감사합니다.
끄덕끄덕.
<laughs> 이게 첫 번째 컷이어서 까불고 있네요 또. <laughs> 왜 저래? <laughs>
아직 본인의 모습을.
피드백 중. <laughs> 사과를 사주셔서 감사합니다. 꿀사과, 꿀사과. 꿀이 막혔어요. 맛있겠다. 잘 먹겠습니다. 안 찍을 수가 없네요. 자, 한술 떠주시죠.
네.
<laughs> 오. <laughs>
근데 언니는 이렇게 먹는 것부터 달라.
뭐가?
이렇게 배치하는.
지금은 11시 28분이고 저는 집에 돌아와서 씻고 잘 준비를 마쳤습니다. 그러면은 오늘 브이로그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10월 31일 화요일입니다. 딱 10월의 마지막 날이죠. 이제 제가 듣는 영상 수업도 며칠 안 남았거든요. 오늘, 내일, 모레 이렇게 3일만 더 가면 끝입니다. 예. <laughs> 이제 촬영을 앞두고 있는데요. 탕후루 만드는 촬영과 살짝 소리 ASMR을 곁들인 그런 영상을 만들어 보기로 기획을 하셨고요. 저는 탕후루 만드는 역할, 이제 손이랑 아마 이 상반신 위주로 나올 것 같긴 한데 가서 탕후루 열심히 이렇게 만들고 그러려고요. 떨리네요. 카메라도 가지고 와달라고 부탁해가지고 팀원분이 가지고 갑니다. 살짝 메이킹 영상처럼 현장의 모습을 담은 그런 영상을 좀 찍어보려고 합니다. 오늘 좀 빨리 모이자고 해가지고 한 20분 정도 빨리 도착하려고 합니다. 그럼 Let's go!
아니면 얘랑 얘랑 어차피
옆에서도 찍고 위에서도 찍고.
혹시 소감이 어떠세요? 네? 말보다 몸짓으로 표현해주시는.
이거 완전 유튜브.
용량 별로 얼마 안 돼?
그냥 이렇게 해주세요. 봐야 되니까.
그리고 이건 이제 설치하면은 이제 하나, 둘, 셋.
12시간.
오늘도 촬영날.
그렇게 해도 되는데 보니까.
브이로그의 그거 직업병이 직업병.
리액션 캠. 진짜 왜 먹지? <laughs>
진짜 민초 맛인데 맨 마지막에 바나나 킥 맛으로 끝나요.
아, 진짜요? 아, 진짜요? 재미있네.
진짜로.
진짜 바나나 케이크예요.
근데 생각보다 민초 맛 별로 안
그죠?
응, 그냥
난다.
아, 이거 나중에 브이로그 올려.
뒤에 갈수록 맛이 이상해져. 바닐라 라떼를 헹구겠습니다.
그렇게까지 최악은 아닌데?
괜찮은데.
그냥 민초가 저에게 최악이라 그래요. 그냥 민초의 맛이네요. 그렇게 맛이 이상하진 않아요. 민초 딱 민초의 맛. 네, 영상 잘 보고 오셨나요? 이렇게 영상 사이에 끼워 넣은 적은 없어가지고 이런 스타일 편집은 처음 해보긴 하는데 어떻게 영상이 나오게 될지 모르겠네요. 아무튼 계속 찍어보겠습니다. 앞에 찍었던 분량은 제가 영상 편집 수업에서 과제로 제출했던 거고 뒤쪽에는 저희가 영상 실습 주간이 있었어요. 그때 메이킹 필름처럼 현장에서 잠깐 잠깐 찍었던 영상이 있는데 그거 중에 제가 나온 부분만 일부러 좀 따서 브이로그 형식으로 편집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제가 들었던 국비지원 교육이 어떤 거였냐면 미디어 콘텐츠 제작 PD 양성 과정이었어요. 저는 편집을 배우고 싶다고 했는데 왜 PD 양성 과정을 들었냐 이렇게 궁금하실 수 있잖아요. 제가 선택한 이유가 네 가지가 있었는데
첫 번째는 시간이고, 두 번째는 거리, 세 번째는 기회, 네 번째가 금전적인 문제.
첫 번째로 시간적인 이유는 다른 수업, 국비지원 수업들은 대부분 9 to 6가 많더라고요. 제 체질이라고 해야 될까요? 타고나기를 아침에 못 일어나는 사람이, 일어날 수도 있죠. 근데 하루 종일 그런 몽롱하게 지내서 뭘 집중을 할 수가 없어요. 9시까지 자야 된다? 이거는 학교 다닐 때 이후로는 저한테 적용이 되면 안 되는 거예요. 그런 수업들은 다 뺐고요. 근데 여기는 오후 2시부터 6시까지 4시간밖에 안 하는 거예요. 그래서 한 10시, 11시에 일어나서 갈 수도 있다는 게 저한테는 아주 장점이었습니다. 앞에 시간이랑 좀 비슷할지도 모르겠는데 오후 2시에 시작하더라도 거리적으로 너무 멀어버리면 저희 집에서 가는 거리가 멀면 그만큼 낭비하는 시간이 많잖아요. 여기는 집에서 1시간 이내로 갈 수 있거든요. 한 40분 정도만 갈 수 있는 거리라서 거리도 가깝고 딱 좋다. 이 두 가지가 가장 큰 이유였고 제가 영상 편집자에 관심이 있으니까 여러 유튜브 영상들을 찾아봤는데 요즘 모든 직업들이 하나만 해서는 성공에 약간 살아남기가 힘들잖아요.
다들 이것도 하고 저것도 하고 되게 다방면의 재주를 가진 분들이 어떤 직업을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영상 편집도 기획력이 있어야 된다라는 영상을 봤었거든요. 기획이라는 걸 어떻게 배울까 했는데 여기가 PD 과정이어서 영상을 기획하는 법을 배우잖아요. 그런 편집자 하는데 도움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마지막으로 금전적인 이유는 앞에 시간이랑 좀 겹치는 이유긴 한데 9 to 6로 듣다 보면 알바를 할 시간이 없는 거예요. 끝나고 저녁 해도 되죠. 근데 대부분 다 식당 아니면 술집 이런 거밖에 없는 거예요. 카페 같은 것도 되게 짧은 시간밖에 운영 안 하는 곳이 많고 그래서 이걸로는 생계 유지를 할 수 없는데? 라는 생각을 했었고 그래서 좀 시간이 자유로운 걸 위해서 이걸 선택한 것도 있습니다. 이 수업의 장점에 대해서 한번 제가 느낀 점을 말해보자면 제가 원했던 기획에 대해서 배울 수 있었어요. CF 영상 같은 걸 좀 촬영하셨던 감독님이셔가지고 그런 쪽으로 알려주셔서 이렇게 기획서라는 걸 이렇게 쓰는 거구나, PPT를 이렇게 만들 수 있구나 이런 걸 살짝 맛보기지만 배울 수 있어서 괜찮았습니다. 두 번째 장점은 팀원이 너무 좋았다. 저희 팀이 진짜 진짜 최고였어요. 저는 팀원 잘 만나서 아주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 조금 아쉬운 점을 말해보자면 첫 번째는 제가 편집을 배우고 싶어서 간 건데 확실히 편집 수업에 대한 비중이 적었다.
월화수는 PD, 현직에서 PD를 하시는 분이 오셔가지고 강사님이 가르쳐주셨고 뒤 이틀은 편집 수업만 따로 하시는 강사님이 계셨거든요. 이렇게 딱 나뉘어져 있어가지고.
마지막에 한 2, 3주, 2주 넘게는 PD 기획 이쪽으로만 수업이 실습이 진행됐었거든요. 생각보다 조금 더 영상 편집의 비중이 적긴 했다. 이게 아쉬운 포인트였습니다. 근데 이거는 그냥 제가 개인적으로 더 배워야 될 것 같아요. 두 번째 아쉬운 점은 그런 PD 기획 쪽에서 생각보다 이론 수업이 길었다는 느낌? 초반에 이게 길었다고 생각 못했거든요. 적당히 나눠졌다고 생각했는데 이제 뒤에 실습할 때 보니까 실습 시간이 너무 부족한 거예요. 차라리 앞에서 좀 더 이론을 빨리빨리 끝내고 실전을 더 많이 배웠으면 어땠을까라는 아쉬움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제가 원하는 시간대였고 수업도 기획이랑 편집이랑 둘 다 배울 수 있어서 일석이조 같았고 조원분들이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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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가지고 이런 점에서 만족스러운 수업이었습니다. 제가 수업을 들었던 가장 큰 이유가 아무래도 저에 대한 자신감을 얻으려고 들은 게 크니까요. 이걸 마무리하고 수료증을 받았다는 것 자체가 아, 내가 그래도 올해 하나 뭘 이루고 끝내는구나. 눈에 보이는 뭔가 성과가 있구나라는 게 만족스러운 부분이어가지고 성취를 해보고 싶으시다, 취준을 하는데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은 한번 수업 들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국비 지원은 되게 많은 카테고리가 있으니까요. 원하시는 걸로 잘 찾아가지고 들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취업 상담 같은 것도 되게 열심히 해주셔가지고 지금도 단톡방에 공고를 계속 올려주시고 취직 준비 어떻게 하고 있는지 개인적으로 수강생들마다 연락도 해주시고 하더라고요. 그러면은 오늘 국비지원 수업 리뷰 겸 돌아보기 시간 여기서 마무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저는 국비지원 수업 들을 때 뭔가 PD 과정 이런 거는 여기서 처음 만드는 거라고 해가지고 리뷰가 잘 없더라고요. 만약에 앞으로 비슷한 수업을 듣게 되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이런 느낌이구나를 살짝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